괜히 킬피만 킬, 킬, 어. 킬더 줌. 야 이걸 <laughs> 30. 어, <휘. 웃음> 푸도. 푸도시 푸도시 푸도시. 힐러분들 이거 위치 잘 잡아요. 벽에 붙어 있지 마요. 그냥 원콤 당합니다. 일문 깼어요. 오케이 오케이 대기. 힐로 오세요 웨스트로 와 웨스트로 와. 잘 조심. 앞 앞에 빙계기 벽계게 조심하세요. 밤라이. 밤벌될거 같은데. 상대 인 탱커 어때시 이신데안날 쓰리? 툭. 안 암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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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나, 암 암나, 암 암나. 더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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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풀 말해 줘, 풀 말해 줘, 풀 말해 줘, 풀 말해 줘, 풀 인게이지 때 저거 아요 아들 리 남았어, 5천 남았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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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잖아 샬롯, 샬로, 샬롯, 샬로샬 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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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2, 어, 밀렸아 밀렸어. 다시 돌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와다 들어와, 다시 안나안안나이 끝나면 다 나와, 다나 워킹해, 워킹해, 워킹에워킹에워킹에이워킹워킹워킹워킹워킹 샬로 볼까, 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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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

나이스 t 이스 a 스 t 스 a l k s o 스 t h e a s 스 Talk, s 스 u t h e a 스 t Talk, 스 o u t h e 스 s t t a l 스 s o 조심 h e a 이거 t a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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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대 h 킬거 s t Talk, South East Talk, South East Talk, South East t a l 조 South East Talk, South e 나 s t Talk, South e 킹샬로샬로로로 올라가 이 여서, 여서, 울도, 여서, 울도, 여서, 울도, 여서, 울도, 여서, 울도, 여서, 울도, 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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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킹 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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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서서서 이거그 o w 나 o now 오 o now west ok and west o 웨스트 오 w e 리 t ok and we kori kida 다 o l 발 페이크 a p 나 신발 피크, d a 발 o l 신발 피크, 오케이 l i g i d a poligida 샬 o 우샬 g i 샬 a poligida poligida p 나우샬 g 나 d 샬 p o 우샬 g 우우 a p 샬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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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i g i 우 a 오케 l i g 나우스 p o 우 i g i d a p o l i g i 우 a p o 우 i g 들럭코들럭코들럭코들럭코들럭코 들럭고 들럭고 웨스트 보고 웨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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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원 웨스트나 웨스트 다운 웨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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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만더 조금만 더좀만더좀만더좀만더대몬 이거 뎀네 노러 뎀네 노러 뎀네 눌러 사우스 이스트 사우스 이스트 여자들 사우스 이스트 봐 사우스 이스트 때봐 사우스 이스트 때봐 사우스 이스트 때봐 사우스 이스트 때봐 사우스 이스트 봐 사우스 이스트 봐빼우스이스봐 여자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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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들들 나체 줘줘줘 이번에 샬럽 안나스나 투원왜 있어? 왜 있어? 왜 있어? 왜 있어? 왜 있어? 언덕 건 언덕 건 언덕 건 언덕 건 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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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스왜 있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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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왜죠나붙 그거 받았어요. 왜또 경? 왜또 경? 왜또 경? 왜또 경? 왜또 경? 왜 있어? 왜 있어? 왜 있어? 나 붙죠. 나 붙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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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시가 준비. 채시가 준비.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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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대가리 건디 대가리 뜯는 거지. 초코 저기. 초코야. 초보호보호보호 오케이. 오케이. 안 내. 안 내. 로로스 투. 뭘 셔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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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 축구 o 구 나이스 에스 웨스트 웨스트 웨스 웨스트 웨스트 웨스웨스웨스안나 싫어페 안나 싫어페 흐페웨웨웨웨웨스웨스네 로니까 투척시 투신 나이스 나이스 핑핑핑83 83핑핑웨스 s 웨스 웨스트 아 크아 크아 멀어 줘 피해 봐아피 내려왔어 올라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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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고 위에 막아줘 위에 막아줘 위에 막아줘 위에 막아줘 바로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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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2 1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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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줘 막아줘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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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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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막아 위에 막아 위에 막아 위에 막아줘 막아줘 위에 막아줘 최대한 막고 있어지 아직, 아직 안 왔어 아직 안 왔어 아직 안 왔어 온다 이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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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막아야 돼 막아야 돼 포션 빨아 포션 빨아 포션 빨아 포션 빨아 포션 빨아 포션 빨아 바로 위에 올라와노스올라와 로스 올라오 스올라와 로스 올라노스올라노스올라 가드는 준비 가드는 준비 가드는 준비 가드는 준비 가드는 준비 노스 올라 노스 올라 노스 가 투오여기여기여기여기 봐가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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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계속 계속 대치에 대치에 하사우스가 사우스 번사우리 이스트로 이스트로 이스로 빠지게 이스트로 빠지게 이스로빠지이스로빠지다 카디언 켜 카디언 켜데 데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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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는 데몬 다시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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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4초 3초 다리 쪽 다리 쪽 올라와요 올라옵니다. 2 1 너기 박아줘 박아줘 일단 박아줘 일단 박아줘 길어 도 박아야지 파시 이스트팩 이스트 이스트팩 이스트이스트이스트이 풀백도 풀백 이스트 풀백 이스트 올라와 이스 올라와 이스트 풀백 크리 풀백 이스트 풀백 앞에 디펜션 지줘 지속 지속 지2 확인 이스트백 계속 빼줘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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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초 5초 4초 3초 2부 맞고 갑니다 맞고 맞고 갑니다 앞날 앞날 살려 안돼 살려 앞날 이 데몬크스 데몬크스 들어와 들어 들어와 들어 들어와 들어 깊게 깊2 달리기 3 3 2 1 앞에 여기 봐 가지고 가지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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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다시 다시 이스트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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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백이스백이스백 이거 살려살려려 살려야 돼. 이스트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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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확인 확인 이스트백 이스트백 덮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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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빼져 덮벼져 더 빼, 져 최대 울턴 됐어. 턴 됐어. 조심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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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오케이 okay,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올때 했어요. 데몬 발로 감냐? 데몬 발로 데몬, 데몬 킬 준비. 탱커 노스쪽 조심. 노스 조심. 노스, 노스, 노스 올턴이스 감니 롤스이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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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2 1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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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가지고 여기 봐 가지고 여기 봐 가지고 파가죠 파가죠. 저 티가 지나스지 웨스트 웨스트 준비 웨스트 준비 대원 반응 대원 반응 웨스트 대원 반응 대원 반응 준비 대원 준비 대원 반응 준비 대면 옵니다 옵니다 옵니다. 대원 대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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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확인 확인 들어와 들어와 웨스트 들어와 웨스트 들어와 웨스트 들어와 웨스트 들어와 웨스트 들어와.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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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초. 아초 3초 지연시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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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연시켜. 2초 1초 들어니다 달리스 달스 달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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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트 흐 투원 여기 여기 여기, 여기 mm -hmm. 이거 봐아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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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오케이오케이굿굿굿 다시 이스트바이스트바이스트바이스트바이스트바이스트바이스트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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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빼줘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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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들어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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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들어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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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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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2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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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굿굿굿좀더더더더더더더 들어와 더 들어와 더 들어와 더 들어와 배 스킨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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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조심조심 이제 옷제 턴이에요 제 턴이 거 확인하고 가 나이트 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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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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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 나이트 어 나이트 와 나이트 들 나이트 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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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트 이트캐 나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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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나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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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노스 노스, 노스, 노스 들어와, 노스 들어와, 노스 들어 노스 들어와, 노스 들어와, 노스 들어와, 노스 들어와, 노스 들어와, 노스 들어 노스 들어 계속 들어와. 나이트 킬 준비, 나이트 킬 준비, 나이트 킬 준비, 제네턴 옵니다. 제네턴 옵니다. 나이.. 나이트 나이트킬 준비, 나이트 킬 준비. 예, 네네 일단 최희 쉬... 오케이. 어? 응. 그만합시다. 그 여기까지 만합시다. 어, 저거 이 입신선련이니까. 네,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스탑. 이제 그만합시다. 아, 이거 길만님 좋아요. 이거, 아, 이거 아주 좋았어 이거, 이거 아주 좋았어. 이거. 네 마치 어, 우리가 살려주려고 했는데, 약간...